어? 켜졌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 어떠신가요? 마이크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아까 연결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다시 부득이하게 다시 했습니다. 네, 세상에. 오늘 준비한 건 많은데 연결이 또 안 되네요. 이 핸드폰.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다시 라이브 시작할게요. 그래서 지킴이들이 청진 파출소와 오늘 청진 파출소와 그리고 검찰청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진행했고요. 다른 유튜버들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고발장 접수했고요. 예, 저희 지킴이들 그리고 반일 행동은 그 테러와 그리고 경찰을 저희 투쟁, 저희 반일 행동에 정의로운 투쟁에 방해가 되면은 10배, 100배, 1000배 되갚아 주겠습니다. 어깨비님, 뿔테님 오늘 저녁 라이브 좋아요만 40개째예요. 네, 감사드립니다. 이상하네요. 오늘 방송 준비하려고 사실 몰래 다른 지킴이들이 하는 거를 한번 많이 봤었어요. 근데 저보다 정말 잘하고, 예, 저처럼 막 말을 버벅거리거나 그러진 않는데 정말 다재다능한데 네, 제가 뭐가 있어가지고 시청자님 좋은지 모르겠어요. 저번 방송에서 제가 잘 자요를 했다가 이제 그날 이후로 이제 다른 지킴이들이 저를 보면은 그걸로 그 잘 자요 그 하나로 놀리고 있습니다. 저도 저번 방송에서 잘 자요를 하고 쥐구멍에 숨고 싶었어요. 알마신님 준비를 그렇게까지. 저는 준비가 안 되면은 긴장도 하고 말을 버벅거리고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저번 방송으로 한 3kg 빠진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제가 준비를 잘하고 대본도 준비됐고 그리고 준비를 철저히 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긴장이 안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 네, 연결 문제 때문에 그런가요? 네, 안 되네. 후진 방송 두 분 하셔야. 그리고 제가 그런 오늘 상황 설명은 상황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예. 그리고 제가 이 다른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핸드폰 하나가 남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요. 제가 이제 음악을 틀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로. 오! 그래서 생목으로 제 노래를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율동도 잘 출 수 있겠죠? 네. 오늘 낭독할 책은요, 이제 우린 몰랐다예요. 우린 너무 몰랐다. 네. 도올 김용옥이 지으셨고요. 네, 그 중에서 이제 아유 참 연결 문제로 많이 이렇게까지 문제가 커질 줄 몰랐습니다. 그래도 저는 당황하지 않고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느 분을 읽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오늘, 여러분 잠시만요. 네. 어디 봅시다. 잠시 제목 선정이 있겠습니다. 오늘 연결 어떠신가요? 아, 도중에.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H님 안녕하세요. C님 안녕하세요. 지금 방송의 매끄러운 진행을 위해 지금 제목을 찾고 있는 꿀티지킴이의 라이브입니다. 그러게요. 여사님 방송은 왜 갑자기 꺼진 건지. 저도 지금 방송에 언제 꺼질지 모르겠네요. 234 있는데? 있는데 왜 없을까? 조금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다 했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책을 읽어야 되는데 아직 어떤 게 너무 많아요, 페이지가. 제목 선정도 어떻게 될지 해야 될지. 네, 오늘 뿔테지킴이가 이제 읽어주는 이제 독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부분은요, 제주도 4.3, 제주 4.3 관련해서 읽어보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책 읽어주는 지킴이님, 네, 제 목소리가 좋다고 해가지고요, 제 그 목소리를 장점에 삼아서 독서를 이제 독서 낭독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두 번째 시간이군요. 자, 여러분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1947년 3월 1일 제28주년 3.1 기념 제주도 대회가 제주시 북국민대학 학교에서 열렸다. 이날 제주 북국민학교에는 제주읍, 애월면, 조천면에서 주민 3만 명이 모였는데 이 숫자는 자발적 참여가 아니면 동원이라는 수단으로는 불가능한 규모이다. 옥죄이던 인민위원회는 민전 등을 통해 세를 과시했다. 이미 그 전에 1946년에 10월에 대구 10월 항쟁이 일어나야만 했던 그 시대 분위기를 연상해보면 당시 제주인민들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를 쉽게 이해가 간다. 새나라, 새 세상, 새 질서를 꿈꾸었던 사람들, 환희와 희망 속에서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에게 들이닥친 미군정이라는 전혀 이질적인 외재적 통치체계는 그들에게 절망감만 안겨주었던 것이다.
그동안의 욕구불만을 표출하기 위하여 북국민학교에 모여 3.1 정신으로 온전한 통일과 온전한 독립을 쟁취하자, 외세는 물러가라 는 구호를 목 힘줄이 끊어져라 힘차게 외쳤던 것이다. 제주도민 전체가 외세에 의존하면 남북 분열이 초래될 뿐이고 분열이 초래되어 단독정부가 남북에 들어서면 민족산전의 전쟁이 불가피해진다는 논리를 정확히 꿰뚫고 있었다. 기나긴 제주도의 역사 속에 피압박, 일본에서 이미 모든 개화사상에서 노출되었다는 사실, 그리고 대륙을 섬으로 바라보는 거리감, 그리고 그 거리감에서 생겨나는 단결력 등등의 요소가 제주도민의 선진의식을 형성하고 있었다. 제주도 민중들은 대륙의 민중보다 더 훨씬 정확하게 사태를 파악하고 예견하고 있었다. 이러한 기초적인 당위의식을 좌우라는 이념적 카테고리에 의하여 쉽게 규정해버리는 오류를 범해서는 아니 된다. 우리나라 사가들의 역사 기술 방식이 자기 철학이 없어 항상 기존의 개념, 그것에 수반되는 인식체계에 매몰되고 있다는 사실이 반성되지 않으면 아니 된다. 가두 시위, 6명 사망, 8명 부상. 오후 2시에 관덕정 뒤편에 위치한 북국민학교에서는 식이 끝나자 가두 시위로 연결되었다. 시위대가 관덕정 서쪽으로 빠져나갈 즈음 기마 경찰의 말 발굽에 어린아이가 치여 다치는 사태가 발생했다. 그럼 당연히 경찰은 말에서 내려와 그 다친 어린아이를 이루어 만져주며 치료라도 해주었더라면 그 엄청난 비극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다친 어린이에게 사과하는 제스처라도 하기는커녕 몰려드는 사람들을 짓밟는 듯이 말 위에서 거만하게 거동하는 꼬라지를 본 민중은 성이 났다. 흥분한 관중들이 돌을 던지며 항의하자 관덕정 광장 앞에 있던 제주경찰서 망루에서 미군정 경찰이 민중들을 향해 총을 쏜 것이다. 이 장면은 우리나라의 역사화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강요배 화백의 그림으로 실감나게 표현되었다. 나는 강 화백의 형님 강거배 교수님을 잘 아는데 강거배 선생은 한국에서 나의 이름이 전혀 일반에게 알려지지 않았을 때에 나의 논문 기철학이란 무엇인가를 읽고 훌륭한 글이라 생각되어 그것을 불어로 번역하여 유네스코 잡지에 실었다. 참 희한한 인연이라는 게 하겠는데 나는 그때 그분이 제주도 분이라는 것도 전혀 몰랐다. 그분의 서강대 연구실에서 그 분인의 논문 내용 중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물어보시곤 했는데 어떤 것은 내가 불어 단어로 말해주면 놀란 듯한 표정을 짓곤 하였다. 서강 연구실에서의 담소가 엊그제 일 같은데 그토록 위대한 학자가 그토록 일찍 돌아가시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여러분, 지금 소리가 어떤가요? 저번과는 비슷한가요? 아니면 뭔가 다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제 마이크가 연결이 안 돼가지고 지금 어떨지 제가 궁금해요. 오늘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아니면 날씨가 변덕이 많아서 그런가 계속 연결이 끊어지네요. 자꾸. 네, 이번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오늘 연자 방송이 되겠네요. 네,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순식간에 민간인 6명이 죽고 8명이 부상당했다. 이들 가운데서 15세 국민 학생과 젖먹이 아이를 가슴에 안은 채 피살된 여인도 있었는데 더욱 가슴 아픈 사실은 죽은 이들이 모두 등에 총이 맞았다는 사실이다. 항의하는 군중이 아니라 도망가는 군중을 향해 등 뒤에서 고의적인 살인을 한 것이다. 공포만 쏘아도 해결될 일을 그렇게 과격하게 진행시킨 사건의 내막에는 우발적이라는 수식어를 넘어가는 그 무엇이 있다. 아무리 총을 든 경찰이라 할지라도 먼 망대에서 사람을 쏜다는 사실은 상관의 고의적인 판단이 없이는 불가능한 행위 패턴이다. 이들에게 총을 겨눈 경찰이 응원 경찰이라 하는데 뭔 말인지 잘 이해가 되질 않는다. 1946년 8월 1일 미군정은 전라도에 속했던 섬이 있던 제주를 도에서 독립된 도로 승격시키는 행정개편을 단행했다. 도로의 승격이란 여러모로 좋은 일일 것으로 들린다. 인민위원회는 찬성했을까? 열렬히 반대했다. 그냥 도라는 말을 고집했다. 이때 도는 이제 섬 도자겠고요. 이제 미군정이 제주도를 섬 도자에서 이제 독립된 이제 길 도자를 이제 한자가 바뀌었죠. 왜 그랬을까? 미군정이 섬을 독립된 도로 만들려고 했던 것은 그래야 보수 세력의 입지를 강화시켜 인민위원회를 축출하기 위한 새로운 행정 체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오, 진짜 없네.
도로 승격되어야 수준에 맞게 경찰 병력을 증강시킬 수 있었고 독립된 조선경비대 1개 연대를 창설할 수 있었다. 조선경비대 제19연대는 제주도의 독자적인 연대로서 도로 승격된 후 3개월 만에 대정면 모슬포에 창설된다. 그래서 인민위원회는 물론 전남과 분리된 독자적인 노선을 추구했지만 제주도의 행정개혁 문제는 미군정이 관여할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그것은 조선의 정부 수립 후에 추진되어야 할 사안이라고 반대 입장을 표명한 것이다. 네, 이제 연결이 자꾸 끊기는데도 이제 시청자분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감자철구님 늦었습니다. 풀티님 아리아리 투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풀떼지킴이가 이제 책을 낭독하고 있습니다. 주제는 제주 4.3 관련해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복시환 사건. 또 1947년 1월에 복시환 사건이라는 좀 오묘한 사건이 터진다. 오사카에 남아있는 서귀포 출신 교민들이 제주도로 귀향한 동포들이 여러모로 생활고에 시달린다는 소리를 듣고 돈을 모아 배를 하나 임대하여 전기생산시설과 생산용품을 잔뜩 실어 보낸다. 군대환의 역사에 있어서도 오사카 제주교민들은 군대환의 요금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여 교룡환이라는 배를 임대하여 독자적으로 화객선을 운행한 그러나 국가의 임대에서 고국의 동포를 돕기 위해 발전기 시설과 생활용품들을 보낸 눈물겨운 정성은 그들에게 있을 수 없다. 복시환에는 당시 1,000만 원이 넘는 물건들이 실려 있었는데.